왜 나 지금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아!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왜 방해하려고 해요?
<laughs>
아니.
누리패기 한번 해요? 실력이 늘었다는데 한번 볼까? 피린이 좀 패볼까 하는데 들어올래?
아, 오케이.
포그바 공 잡습니다.
야, 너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가 보네.
빌드업하는 마테오 다르미안.
너 긴장 안 하니까 빌드업 지리는데?
다시 넘겨줍니다.
나 원래 재밌게 하면 할수록 더 잘해.
바란의 터치.
야, 잠깐만, 오늘 그러면 좀 재밌는 것 좀 배워볼까?
루크쇼.
개인기?
다르미안.
개인기 할래?
어.
일단 이번 판 한번 보고 너의 자질을 한번 보겠어. 개인기를 해도 될지.
내 자질 한번 보여줄게. 아버지의 자질을 이어받다.
난 이상호다.
가요.
간다.
이상호 어제 나한테 뚜까 맞고 갔고요.
마르코스 요렌테 아주 빠른 발 있습니다.
해왕?
파워 하다가 말고, 파워 하다가 말고.
해왕? 불안돼. 뭐야, 이걸 알고 있어?
아, 알지 알지 알지. 안 가면 되지로 안 가면 안 가면 되지로 안 가면 되지로 안 가면 되지로
이거 알고 있다고? 이씨. 그러다 때린다, 진짜로.
안 가면 되지로 안 가면 되지로 앞에서 막아버렸고요.
때린다고 말씀을.
캡텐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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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텐데.
너무 잘 막네?
볼 회전시키는
아유, 미키 발목
아이고야.
반칙입니다.
돌아가잖아.
자, 박지성.
여기로 줬다가 이쪽으로 줬다가 위로
아니. 아니, 아니.
자, 포그바의 선택은
줬다가 이리로 가다가 일로 줬다가
아니.
한국의 온적 폴 포그바 선수인데요.
밑으로 줬다가
그 이후에
아니, 잠깐만요.
뒤로
아니.
팬이 더 늘었습니다.
줬다가 아래로 줬다가 이쪽에 비었다
아니. 아니, 저기요. 아니,
제가 진행했죠.
비었다 비었는데 안 막니 안 막니 나는 아유 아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헤딩이었는데요.
저기요. 앞으로 오세요.
줄까요? 주워 와 이 새끼야.
아, 지워하긴 뭘 지워와 그냥. 자, 남은 시간 동안.
깜짝 놀랬죠 방금?
매콤한 거 가요. 페이크 해주면서 아래 주고 여기서 싹 돌고 마무리!
한 골?
들어갔어.
남은 시간 동안 세 골 넣는다.
해보세요 해보세요.
많은 관중이 기다려 넘겨줍니다.
여긴데.
아, 캡텐데 캡텐데 캡텐데.
하는 척.
마르셀루 공 나갔습니다.
메모리. 아야.
하하하, 이거를 못 넣어? 이걸? 남은 시간 동안 세 골을 먹힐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뚫려버렸죠?
자, 포그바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헨릭 미키타리안.
잠시만요.
뚫려버렸죠? 뚫려버렸죠?
크로스 올릴 거잖아.
뚫려버렸죠?
뻔하잖아. 크로스 올릴 거잖아.
뚫려버렸죠?
크로스 올릴 거잖아.
뚫려버렸죠?
크로스 올릴 거잖아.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크로스 올릴 거잖아. 크로스 올릴 거잖아.
아!
그렇지.
날두야! <laughs>
잡아냅니다.
마지막 공격 쿠르투아까지. 뭐하니?
막아냅니다. 쿠르투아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laughs> 휴후.
야, 빌드업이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안되겠다. 너는 오늘 개인기 할 자질이 있다. 오늘 개인기 좀 배워보자.
너 우스틱으로 앞, 뒤 한번 해봐.
앞, 뒤.
그게 힐 플릭이라는 거야. 딱 그 템포.
힐 플릭 따당.
그렇지.
아하하하. 이게 근데 뭐에 좋은 건데?
이거는 상대가 이제 커서를 안 잡고 있을 때 너가 저거를 쓰면은 순식간에 제껴버릴 수가 있어. 사이드 같은 데서.
자, 2탄 간다. 앞에 누르고 위 또는 아래 편한 대로 해봐.
앞, 위. 이거 아닌가?
야, 미쳤다. 야, 잠깐만. 너 이거 쓰면 난리 나겠는데 진짜로?
<laughs>
야, 요거랑 EC까지도 가자.
응.
문워크거든, 문워크.
아, 이거. 문워크, 문워크 하다가 다리, 다리, 다리 긁어주고, 다리 긁어주고, 문워크, 문워크, 문워크 하다가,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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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힐 플릭 따당.
아이씨.
응.
힐 플릭 따당이 저 EC 드리블이랑 섞을 때 제대로 포텐이 터져.
응.
뒤로 앞으로 요렇게 한 번씩 딱 이동만 해주는 거야.
가다가 뒤로 앞으로 갔다가 따당.
그렇지. 딱 힐 플릭 따당. 그렇지.
야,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너 방금 유봉훈이었어.
<laughs>
진짜 와. 어때? 이거 한번 써볼만 하겠어?
나 벌써 이상호한테 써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신나.
데일리 블린트 왼발 한 방
가다가 힐 플릭 따당. 어어.
여긴데 이게 상대가 너무 뛰어오고 있으면 안 돼.
있습니다.
딱 여기 기다리고 있다가
요 정도 가까워졌을 때 써주면 딱 야무져.
가다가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지.
플레이도 할 수 있고 공격도
발라붙으려고 하는데?
요렇게.
자신 있는
<laughs>
야, 너 습득력 지린다.
리턴 패스.
하지만 이럴 때도 EC를 써줘야 돼, 계속.
왜?
그게 습관이 되면 좋아. 왜냐면 방향키로 이렇게 빼는 거랑 EC로 빼는 거랑 좀 다르거든.
공 잡는 발베르데.
이렇게 줄 데 없을 때 이렇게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이런 식으로.
슈팅 기회. 다비드 알라바.
이러면 내 앞으로 갈 것 같지만 뒤로 가기 때문에 템포가 이렇게 한번 살아난다고.
네.
어떤 변화가 이루어질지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줄까 말까 약간 밀당하는 거구나.
진지하게 막판 할까?
응.
나 안 봐준다 그러면 진짜로.
아까도 안 봐준 거 아니었어?
<laughs> 뭔 소리야, 누리야. 저 패스 뻔하죠?
이렇게
번뜩이는 움직임.
패스 뻔하죠?
주고. 안 뻔해요, 안 뻔해요, 안 뻔해요, 안 뻔해요.
패스 보여요. 패스 눈에 보여요.
박지성이에요.
아래 주겠죠? 아래 준다면 크로스밖에 올릴 거 없죠? 나 이미 여기 막고 있죠? 막고 있죠? 막고 있는데 어떡할 건데? 막고 있는데. 이렇게 템포를 죽여야 된다고, 누리야. 분명 내가 얘기했는데 또 까먹었지. 이러면 너가 이제 뺏을 수가 없잖아.
일부러 뺏으러 안 가는 거고요?
데이빗 알라바.
뺏을 수가 없죠? 접근 자체를 못하기 때문이죠.
아니죠?
이런 식으로 살살
아니죠? 일부러 자리 지키고 있는 거죠?
플릭 따당 하고 body feinting하고 크로스 마무리 골.
와, 머리가 세모신가 보다.
아니 너 계속 수비만 할 거니? 공격을 해야지. 공격을. 공격을.
수비 배우고 있는 거죠?
공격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힐플릭.
감사합니다.
작전상 다시 한번 키퍼에게 넘깁니다.
여기죠. 아.
<laughs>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앞으로 뛸 거지 너.
안 뛸 건데요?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사이드 주고 싶지?
안 줄 건데요? 안 줄 건데요?
공
다시 접을
접을 건데.
잡는 포그바.
건데요? 접을 건데요?
어디 줄 건데?
일로 줄 건데요?
공
여기잖아.
일로
넘겨받는 영원한 캡틴
여기잖아.
줄 건데요?
박지성.
잠깐.
일로 다시 주고 일로 다시 주고
잠깐만.
그러면
쭈!
누리야 죽여. 아.
예!
골이군요.
<laughs> 선생님 어땠어요?
지금부터 선생님의 시간이 시작될 거야. 제대로 들어간다.
상대를 패스로 흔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이, 들어가겠어 그게.
아니 저 쉽게 하나?
주워와!
아씨, 아직 안 끝났어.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laughs>
잘하네.
학생 왔어?
<laughs>
아니, 롤 해?
나 롤 하지. 나 top.
티어 뭐 어디야?
최고 티어 다이아 3.
지금은?
지금 골드 4.
아이씨!
<laughs> 너 최고 티어 어딘데?
골드 2인데?
골드 2? 나중에 버스 한번 태워줘? 아니 너보다 내가 티어가 높은데 왜?
아, 그렇긴 한데 1대1 뜰래?
내가 아무리 안 해도 그건 아니지.
쫄았어?
아, 뜰래? 주챔 뭐냐고요? 저 우르곳이요.
와, <laughs> 진짜. 아니, 그런 걸로 다이아 찍었다고? 멋있는 세트, 이렐리아 막 이런 정통 탑챔으로 다이아 찍은 게 아니고 그런 꽃게 같은 새끼로 꿀빨러였잖아.
아, 아니 세트 <laughs> 꽃게 같은 새끼라니.
FPS 이런 것도 다 잘해?
너 배그 나랑 샷발 대전하면 너 나한테 질 수도 있어. 아 진짜 진짜. 아니 샷발은.
<laughs>
아니면 야 문도 피고 한 판 할래?
아, 오케이. 아, 내가 더 좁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너
나는 요거밖에 안 되는데 오빠는 이만큼이나 되잖아.
아니 너가 여기다 놨잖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자리 바꿔, 자리 바꿔. 너 절로 가.
아니, 여기가 더 좋아 보여. 여기 할래.
아 뭐야 이거 완전 변덕쟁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안 맞았죠?
맞았죠?
아.
Stop it. 지금 필살기 켜주면서.
맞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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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우스가 돌아갔어.
맞았죠?
아니.
핑계죠? 핑계죠?
여기죠, 이 양반아.
나도 하면 되죠? 나도 하면 되죠? 나도 하면 되죠? 여기.
여기. <laughs> 야,
<laughs> 여기.
여기죠? 너 한 대 남았다.
여기에!
귀엽다, 귀여워, 다누리.
너 피지컬로 게임하는 거 맞아?
터가 별로 안 좋아서 그래. 나오세요.
여기잖아.
<laughs> 둘 다 못 맞췄죠? 둘 다 못 맞췄죠?
여기잖아. 안 가지로? 여기잖아.
<laughs> 아 진짜 치사하게!
지로. 아니, 왜?
정정당당하게 나와줘.
이게 노련미지. 여기잖아. <laughs> 도망가지. 어디 있어? 야, 설마 집 간 거 아니지?
안 갔어.
야, 너 안 보이는데?
왜 날 못 찾아? 나 여기 있는데? 뭐야, 렉이야? 나 여기 있잖아. 나 안 보여?
안 보이는데?
그럼 나 때린다 그냥?
아이, 너 집 갔다 왔지? 아니, 피가 차왔네. 아이씨.
하하.
여긴데.
안 맞았는데. 아.
아!
하하!
미니언 좀 그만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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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아이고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유 안 맞았다. CS 차이 벌써 난다.
아, 노플. CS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1대1은 이기는 게.
CS 100개도 이기는 건데요.
잠깐만. 에이, 설마 재미없게. 아!
아, 나이스!
까놨어. 아니,
휴.
자, 그럼 마지막 이거 뭐로 할까?
알리 박치기 알아 혹시?
알리스타 박치기?
넉백 당하면 끝. 전멸도 다 되고. 나 근데 알리 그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겠죠 님들? <laughs> 아 이거 개쫄리네 뭐임?
진짜 풀 쓴다. 나 진짜 과감하게 간다, 누리야.
나도 간다, 나도 간다 했다.
아, 나 간다. 나 진짜 간다.
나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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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진짜 간다.
와, 와, 와.
아, 진짜 간다.
와, 와, 와.
내가 너 누르는 척 좀 하지 말아줄래?
왜 나 지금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데. 아! 아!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거? 아, 너무 무서워.
야. 간다.
나 간. 아! <laughs> 방금 3종 경기 승리자 청계하실?
아, 이거 맛있게 잘 먹을게.
내가 먹을 거야. 여기?
야!
아이씨, 이건 아니지. 야. 아이씨. 아, 이게 왜 맞아? 아, 이랬다.
<laughs> 나도 쓰면 돼.
필살기 온.
나도 쓸 거야, 나도. 피했죠?
아, 잠깐만.
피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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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피했죠?
아, 침착하게 던져.
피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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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아니, 이게 왜 맞아?
피했죠?
아,
피했죠? 피했죠? 피했죠?
와! 아니 이게 왜 맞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어. 나 시작하자마자 박는다 그냥.
응.
나이스. 어, 그래, 피했어. 나 피했어. 여기잖아. <laughs> 그치.
맞았지. 그대로 맞았지.
어디, 예, 가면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누리야! 누리야!
아씨, 이제 좀 어렵네. 아, 우르곳 1대1 써야 되는데.
이제 또 뿌나라에 제 여자친구가 있잖아요.
네. 네.
제 여자친구와는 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기 좆같다. 나는 안 가르쳐주고 다누리만 가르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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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진짜 오바. 진짜 이거 날조야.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충분히 의심해볼 만한 이유가 있어요.
진짜 날조야, 진짜. 아니.
다누리는 패드입니다. 다누리는 패드 유저인데 키보드가 가서 붙는다?
아니
이 새끼 사심충이네.
아니 진짜 어느 정도냐면 올해는 진짜 아무도 터치 이게 안 받아서 저한테 배우고 있어요.
아이씨.
그거 나 심지어 패드 유저야.
제가 뿌나라의 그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아 진짜로? 아 그치 그치.
예, 선생님을 그래서 한 번 더 모셨어요. 저도 그게 족같아서.
아 맞죠?
예, 얘는 말이 안 통해.
아 나 진짜.
제가 한 번 더 모셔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다음엔 저희 그런 적 없을 겁니다.
아니 왜냐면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내가 그때 이제 합방을 봤는데 다누리는 진짜 카메라 나오지도 않는데 옆에서 이렇게 히히거리면서 다누리가 아이 나이스 이러네요. 막 같이 하이파이브 치고 그냥 진짜 난 빰을 이렇게 칠 뻔했단 말이야. 이게 참.
아, 날조 너무 심하다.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로.
이거 아니잖아.
아.
동아 이거 아니잖아.